뭔가 좀 불안한데? 자세가? <laughs> 자세를 잡고 요렇게 잡고. 아이고, 웬일이야? 어이구 잘해 우리 애기. 어이구 내 새끼. 어이구 내 새끼. 엄마 손 잡아줄 거야. 엄마 손 잡아줄게. 응? 엄마가 손 잡아줄게요. 엄마가 손 잡아줄게요. 어. 아. 어이구, 어이구, 엄마 그만해. 아야, 아야, 아야. 어이구, 엄마 그만해. 알았어, 한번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고. 응? 응? 됐어. 하고, 이쪽. 아이고, 우리 애기. <laughs> 이쪽도 양치해봅시다. 우리 애기가 양치를 얼마나 잘하는지 양치해봅시다. 세상에 우리 애기 양치를 너무 잘하는데? 응? 어이구, 어이구, 이제 그만해. 알았어, 여기 앞니빨만 하고, 앞니빨만 하고, 앞니빨. 어이구, 다 했네요. 아이고, 잘했어요, 우리 애기. 아이고, 이제 우리 가을이 올까? 자기가 가을이 데리고 와.
빨리 와.
아이고, 착해요. 아이고, 예뻐요, 우리 애기. 예쁘니까 양치 한번 할까요? 예쁘니까 양치 한번 할까요?
오, 체리. 체리 바로 따서 먹으면 맛있겠다. 음.
어이구, 잘해, 우리 애기.
아이고, 우리 가을이 너무 착해. 어쩜 이렇게 양치질을 잘해, 우리 애기. 응? 앞니도 하고. 아이고, 어쩜 이렇게 양치질을 잘해요. 너무 예뻐요. 어쩜 이렇게. 음? 어쩜 이렇게 양치질을 잘해요, 우리 애기. 이제 이쪽 해볼까? 이쪽. 아이고, 잘한다. 이제 이쪽도 해볼까요, 엄마랑? 응? 엄마랑 양치해야죠, 이쪽. 음, 이쪽. 응, 알았어. 힘 빼. 힘 빼, 우리 애기. 응, 먹어. 눈곱도 정리하고 힘도 빼주세요. 힘도 빼주세요. 엄마가 이쪽도 양치해줄게요. 어이구, 어이구,
와, 서동요라니. 맙소사.
아이고 잘한다. 아이고 잘한다, 우리 애기. <laughs> 아이고 잘해요. 아이고 잘해요. 어이구, 구석구석. 구석구석, 우리 애기 구석구석. 응? 우리 애기 구석구석. 아이고. 응. 아이고 잘해요. 여기 앞니빨, 앞니빨. 응, 알았어, 앞니빨. 앞니빨. 응? 하찮은 앞니빨, 하찮은 앞니빨도. 어이구 하찮다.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아이고 예뻐, 우리 애기. 다 했어. 자, 가을이 신발. 가을이 먹어.
돌멍게 했나?
가을이 다 먹을 때까지 조금 기다려주세요. 응, 가을이 신발. 자, 세 개.
자, 심바가 먼저 하나 먹고. 자, 가을이가 이빨이 좀 약한가? 씹을 때마다 심바보다는 약한 것 같아. 다 씹어놓네. 씹어놓고 안 먹네, 요즘 잘.
씹어놓고 안 먹는 거지. 이빨이 약한 거지.
응. 가을아, 다 먹었어? 이제 끝났어. 심바 다섯 개 먹었어. 끝. 심바 끝. 가을이가 먹다 남은 거 먹어볼려? 아니야. 그건 가을이가 먹던 거야.
그것도 안 먹지.
이건 또 안 먹을 거야. 어이구, 잘했죠, 대기. 됐어. 어. 심가을이거든. 가을아, 넌 왜 요즘 이렇게 먹어?